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광야의 길, 광야의 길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어느 남자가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길을 갈 수 있는, 여행을 할 수 있는 특혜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엘리야 선지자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의문을 품거나 질문을 해서는 안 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은 이제 길을 떠나서 한 곳을 여행하게 됐습니다. 어느 가난한 집에 도착을 했는데 그 부부는 마음이 좋은 사람이라 엘리야 선지자와 그 남자를 지극히 지극한 정성으로 어, 대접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잠자리까지 마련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떠나려고 보니까 그 집의 수입원, 오직 유일한 수입원이었던 암소, 젖소 죽어 있는 거예요. 이 젖을 짜서 그것을 내다 팔아서 그걸 가지고 생계 꾸려가던 이 가난한 이 가정에, 이 부부에게 그만 암소가 죽는 불행이 닥친 겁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는 아무 말 하지 않고 고맙습니다 인사를 하고 길을 떠나는 거였습니다. 이 남자는 엘리야에게 질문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그 규정 때문에 질문하지 못했지만 마음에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왜 저런 가난한 사람, 정말 좋은 사람, 힘든 가운데서도 밥을 나눠주고 잠자리를 나누어주었던 저 사람들에게 불행이 닥쳤는데도 불구하고 선지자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을까, 그런 의문을 품으면서 계속 걸어갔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느 큰 부잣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집에서 하루를 묵겠다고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주인은 먹을 것도 주지 아니하고 하인을 시켜서 다 쓰러져가는 그 마구간 헛창고에 그들의 잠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식사도 못하고 그냥 하룻밤을 그 집에서 지내게 됐습니다. 아침에 돼서 떠나려고 하니까 이 남자가 보니까 그 이 쓰러져가는 그 헛간, 쓰러져 가려고 하는 그 벽이 말짱이 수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길을 가면서 선지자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나 여행을 중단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해 안 가는 것이 있습니다. 그 가난한, 가난한 부부에게 하나밖에 없는 그 암소가 죽었을 때는 아무런 대책도 세워주지 않고 이렇게 부자가, 부자가 우리를 홀대하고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잠자리도 헛간에 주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벽을 새 벽으로 만들어 주었습니까? 엘리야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닐세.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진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눈으로 본다고 해서 그것이 다 정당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 가난한 부부 밤에 죽음의 천사가 찾아와서 그 부인을 데려가려고 할 때 내가 부탁을 해서 그 죽음의 사 천사에게 부탁을 해서 그 부인 대신에 그 암소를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자, 부잣집의 그 벽 허물어져가는 그 벽 밑에는 금은보화가, 주인도 모르는 금은보화가 밑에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벽이 무너지면 그걸 수리하기 위해서 땅을 파게 되고, 땅을 파게 되면 그 금은보화를 발견하게 될 것 같아서, 악한 데 쓸 것 같아서 벽을 수리해 주었다는 대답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늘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돌아가게 만들어줍니다. 둘러가게 만들어주십니다. 그리해서 때로는 광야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 그렇지만 때로는 내가 깨닫지 못하는, 내 눈으로 봐도 내가 깨닫지 못하는 그런 길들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때 출애굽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블레셋 사람의 가나안 서남부 쪽으로 가면 멀지 않습니다. 일주일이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고된 노예 생활로 인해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세우시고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땅으로 일주일 만에 들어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시나이 반도를 통해서 광야길로 내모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나이 반도는 어떤 땅입니까? 어떤 곳입니까? 사막지대는 일 년 내내 비 한 방울 오지 않는 지역입니다. 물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이고 그곳에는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채소도, 채소도 재배할 수 없는 곳입니다. 낮에는 섭씨 사십오 도 이상의 고온으로 저녁에는 쌀쌀하며 추운 날씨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모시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불만은 노골적으로 토로했습니다. 지도자들을 바꿔야 된다. 지도자가 무능하다고 말합니다. 지도자가 자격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니 금송아지를 만들자.
우리는 얼마든지 지도자가 될 수 있다고, 고기를 먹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물이 없다고 말합니다. 마늘과 파가 없다고 말합니다. 너무 덥다고 말합니다. 너무 춥다고 말합니다. 정말 이들의 모습은 수준 이하의 모습. 아직도 애굽에서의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하나님이 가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는 때로는 원치 않는 고난에 빠져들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만약 우리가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닌 순수한 고난이라고 하면 거기는 분명히 목적이 있다는 게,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걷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 길로 왜 인도하십니까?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유익하기 때문에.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 잘 돼야 되는데 왜 이렇게 고통이 끊이지 않느냐고 불만을 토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과 고통에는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깊은 의미가. 혹시 여러분 가운데 광야, 광야와 같은 힘든 행진을 하는 분이 계십니까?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 길로 가신 그 이유를 깨닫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이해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기 위해서 때로는 광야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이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는지 알려 함. 하나님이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교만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를 높이는 거. 자기를 높이는 게 교만이에요. 잘난 척하는 거, 있는 척하는 거, 아는 척하는 거. 그게 다 교만이잖아요. 자기는 영적으로, 영적으로 깊은 곳에 있다는 건 자랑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신앙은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면서 내 신앙은 최고라고 최고라고 자랑하는 사람, 떠드는 사람. 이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어요. 왜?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물리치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 우리 권사님들 참 좋습니다. 우리 교회 사십 년 역사에 사십 년 된 우리 권사님도 계시고 또 집사님도 계시고 또 삼십 년, 또 이십오 년, 이십 년, 또 십 년 이상 권사로서 한 교회를 섬기면서 신앙생활 하는 걸 보면 참 우리 교회 권사님들 참 제가 존경해요. 참 사랑하고. 여러분, 목사가 허물이 없는 목사가 어디 있습니까? 목사가 자격이 있는 목사가 어디 있습니까? 다 자격이 없어요. 허물도 많아요. 특히 저 같은 사람. 그런데 그 허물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보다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거예요. 목회를 할 수 있도록. 그런데 우리 권사님들은 그 목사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고 사랑으로, 사랑으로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그리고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이게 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그 새벽마다 기도하는 거, 집에서 기도하는 거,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목회할 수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저에게 시험이 오고 때로는 저에게 어려움이 온다. 저는 하나님이 나를 더 연단시키기 위해서 아직도 깨질 부분들이, 아직도 교만이, 아직도 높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낮추기 위해서 어려움을 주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우리를 낮추기 위해서 이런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만 내가 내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야만 내가 내 성격을 죽이고 내 생각을 죽이고 내 자아를 죽이고 내 고집을 죽이고 내 에고이스를 죽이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은 그야말로 큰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수도 제대로 할 수 없죠. 먹을 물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죠. 애굽에서 먹던 맛있는 음식들도 먹을 수가 없지요. 잠자리도 편하지 않지요. 늘 보면 모래바람이 날리고 사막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서라고 하면 서야 되죠. 가라고 하면 가야 되죠. 이런 삶을 저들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데만 가는 거예요. 주시면 먹고 안 주면 굶어야 되는, 한마디로 육신의 욕망의 자유를 철저히 억압당하는 거, 철저히 제재당하는 거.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이 큰 축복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가는 동안 철저히 낮아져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저들은 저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 땅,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로 우리 자신을 낮추게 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도 밤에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는 곳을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행할 길을 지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인도하셨다는 거잖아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 하나님만 신뢰하는 것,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저들이 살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광야로 인도하셔서 낮추기도 하시는 것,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신뢰하기 위하기 때문에 저희들을 광야로 인도하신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처럼 우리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내 겉사람이 철저하게 죽어지고 내 속사람이 살아서 내 속사람이 성령을 바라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만 신뢰하고 사는 거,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거, 그것 때문에 우리를 광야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죄성을, 죄성을 전부 버리고 천국 백성답게 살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때로는 광야길로 걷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를 시험하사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시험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마음을 시험하는 거예요. 고난은 하나님의 시험, 하나님의 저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고난을 받게 되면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 첫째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나아가서 부르짖는 사람이에요. 고난이 오면 광야길로 들어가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에요. 또 한 사람은 고난 속에서 자포자기하고 원망과 불평 속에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불평하는 사람은 못 먹습니다. 계속 불평해요. 먹을 것이 많아도 불평하고, 가진 것이 많아도 불평하고, 환경이 좋아도 불평하고, 늘 불평해요. 입에 불평을 아주 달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가까이 하지 마세요. 왜? 불평은 전염됩니다. 전염돼요. 왜냐하면 불평하면 할수록 불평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불평하면 할수록. 그런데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범죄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욥을 보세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요, 이 욥이 입으로 입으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취한 자도 여호와시요 주신 자도 여호와 취하신 자도 여호와. 내가 무슨 내 입으로 하나님 걸 하나님이 가져가셨는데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욥이 입으로 불평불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그것을 통과하니까 배의 축복을 얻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시험하셨습니다. 여러분, 가데스 바네아에서 보세요. 사십 일 동안 한 사람씩 정탐꾼을 열두 명을 보냈습니다. 그들 중에 열 명이 부정적으로 보고했습니다. 우리는 망하였도다. 우리는 메뚜기다. 우리는 저들을 칠 수가 없다. 우린 이길 수가 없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니까 모든 백성들이 다 거기에 동조를 했잖아요. 하물며 모세하고 이 여호수아 갈렙 두 정탐꾼들하고 모세하고 전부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어요. 통곡하면서 우리 중에 한 사람을 군대 장관으로 세워서 되돌아가자는 거잖아요. 되돌아가자. 우린 여기서 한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마음가짐을 바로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 가질 때 바로 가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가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가서 간구하고 부르짖고 아뢰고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내가 깨닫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기 위해서, 나를 깨뜨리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이 낮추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구나. 깨달으면 깨달으면 새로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에 대해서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기 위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며 인도하셨어요. 불기둥이나 구름기둥을 뜨면 자체, 지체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 거두고 살림살이 챙겨서 출발해야 되고 모세가 모세를 통해서 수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 그들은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 말씀대로 따랐다는 거예요. 때로는 만나가 내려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매일매일 그날 먹을 것만 새벽에 거둬들이는 게 만나입니다. 욕심을 가지고 내가 더, 더 많이 더 많이 걷어들이면 냄새가 나고 썩어서 못 먹는다고 그랬어요. 그날 그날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신다고. 그러나 전날 금요일 날 되면 두 배, 안식일 것까지 두 배를 걷어들였습니다. 그땐 썩지 않았어요. 냄새도 안 났어요. 왜? 안식일 날은 나가서 걷어들일 수가 없으니까 그것까지 먹을, 안식일 날 먹을 것까지 하나님이 주셨지만 썩지 않고 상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 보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칠십일 절에 고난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는데 고난을 통해서 내가 이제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그리고 칠십일 절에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게 고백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광야길로 걷게 하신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을 보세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는 게 떡으로만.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광야길을 걷게 하셨다는 거예요. 먹을 게 없잖아요. 채소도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먹으세요? 하늘을 열으셔서 하나님이 새벽에 만나를 내려주시는, 그러니까 그날 그날 먹을 만나를 거둬들인 거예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양식으로. 떡이 아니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깨닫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어야 사는 거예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인디안들에게 재밌는 풍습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참을 수 없을 만큼 화가 날 때, 분이 가득할 때, 그리고 내 마음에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찰 때 해결하는 방법을 이 인디안 풍습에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을을 떠나서 먼 길로 가다가 어느 일정한 거리에 도달하면 땅을 파는 거야. 땅을. 땅을 열심히 땅을 파고 거기 그 구덩이에다가 쏟아놓는 거예요. 내가 화나는 거, 분내는 거, 내가 원망되는 거, 불평되는 거 있는 그대로 전부 그 구덩이에다 다 쏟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할 말 다 한 뒤에 다시 구덩이를 메우고 마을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신다는 거잖아요. 말씀으로 먹이신다는 거예요. 만나로 먹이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등불이 되는 거예요. 내가 가야 할 길을 밝혀주고 제시해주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린 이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인간적인 것이 드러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실천하고 행함으로 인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행함을 통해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남자만 육십만 명, 여자, 그리고 아이들, 그리고 잡족, 잡족도 따라가잖아요. 이 잡족들 해서 이백만 명이 넘는데 이백만 명이 어떻게 먹어? 근데 하나님이 먹이시는 거예요. 동풍을 불게 하셔서 메추라기 고기를 먹게 하시고 매일 새벽에 만나를 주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마음에 새겨야 돼요. 마음판에 새겨야 돼요. 원수를 마음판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감사한 것을 나에게 베풀어준 사랑하는 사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 그런 사람 물에다 새기지 말고 그런 사람을 가슴에 새기는 거예요. 은혜를 준 사람, 나에게 좋은 것을 베풀어준 사람, 은혜 끼친 사람, 그런 사람들을 내가 가슴에다 새기는 거예요. 원수를 가슴에 새기지 말고 원수는 물에 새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다고 사 절에 말씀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는 종종 의식주를 걱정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의식주 문제를 광야에서 모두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 구하는 것은 모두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지금 오늘날 옷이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질기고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그때 그 당시에는 이런 기술이 없었잖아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하나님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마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광야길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광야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광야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 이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 광야길을 걷게 하십니다. 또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광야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광야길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낮추시기 위해서, 겸손케 하기 위해서 광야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광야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것으로 산다고 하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광야길로 우리를 내모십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저 여러분 광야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신명기 팔 장 이 절 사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말씀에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마음판에 새기며 오늘을 살고 내일을 소망하는 믿음의 신앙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또 한 주간 승리하시고 한 주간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